배영은 되게 쉽게 알려드릴 수가 있는데 이것도 맨 처음에 킥판 잡고 우리 배울 때 밑으로 하고 배우셨죠? 이렇게 배우셨죠? 이렇게 배우셨죠? 이게 처음에 배우기 뜨기에는 좋은데 생각을 해볼게요. 지금 이제 접영 배우고 계시는데 자유형과 배영 빼고 평영과 접영은 이렇게 출발해요? 이렇게 출발해요? 그럼 배영은 이렇게 출발하는 게 맞을까요? 틀릴까요? 틀려요. 근데 이게 너무 회원들의 어떤 실력적인 부분 때문에도 그렇고 강습반에서 저도 많이 보는데 이렇게 출발하는 게 아니에요. 배영도 원래 이렇게 출발해요. 근데 이게 회원님뿐만이 아니라 제가 너무너무 많이 봐요. 잘못 배웠어요. 처음에는 이렇게 배우더라도 나중에는 정확한 박자를 하시려면 손을 밑으로 내리는 게 아니라 위로 올려줘야 돼요. 이건 제가 영상에서도 여러 차례 말씀을 드리는데 차라리 저는 처음에 배영을 가실 때 이렇게 좀 힘들어 하시긴 하는데 이렇게 알려드려요. 근데 이게 이렇게 팔을 올리는 동작에서 머리가 지금처럼 좀 가라앉을 수도 있지만 이렇게 배우시는 한이 있더라도 나중에 바꾸셔야 돼요. 왜 그러냐면 이 위에 있는 팔이 gliding을 해서 멀리 내 몸을 가주게 만드는데 이렇게 되면 한 스트로크 끝난 거예요. 저. 이 이상은 갈 수가 없어요. 그런데 이 손이 위에 있으면 계속 더 몸이 더 가게 만들어주는 팔이에요. 그래서 이거를 지금 바로는 좀 힘드시겠지만 한번 해볼게요. 그래도 다른 영법까지 배우셨으니까 손이 밑에서 만난다고 생각을 하지 마시고 위에서 만나도 되고, 사실 만나기 전에 이만큼 오면 원래 이렇게 엇박자라고 이게 떨어지거든요. 근데 그건 좀 더 어려우니까 차라리 위에서 손이 만나는 것도 돼요. 그러면 훨씬 더 한 번에 갈 수 있는 거리가 멀어진다는 거죠. 한번 해볼게요. 저쪽으로.
조금 헷갈리죠? 한 번은 성공했는데 한 번은 또 내려가고 이렇게 되는데 이거를 앞으로도 계속 교정해서 고치셔야 돼요. 왜 배영만 밑에서 출발하냐 이거에 의문점을 가져야 돼요. 그렇죠? 평영 이렇게 가죠. 자유형 이렇게 가죠. 접영도 되게 웃긴 거야. 여기서 출발한다 그러면 자유형을 이렇게 가는 거지. 말이 안 돼요. 배영만 이거를 되게 오해를 많이 하고 계시고 아주 아주 처음에는 뭐 이렇게 할 수 있는데 점점점 맞는 자세로 바꿔가야 됩니다. 스톱.